2보다 큰 실수 A에 대하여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두 곡선과 만나는 점을 AB라 하자라고 했습니다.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중심의 Y좌표가 2분의 9일 때 넓이가 2분의 25파이입니다. 이때 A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1을 제외하고 보자면 둘이 무슨 관계죠? 역함수 관계입니다. 그러면 이 주어진 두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하면 원하는 형태의 관계 그래프가 나오겠죠. 자, 무슨 말이냐? 이런 겁니다. 자, y는 ax제곱 플러스 1. 자, 이 i와 y는 로그 ax 플러스 1 이렇게 있었고요. 자, 이 그래프 위의 점이 a고 이 그래프의 점이 b였습니다. 두 점을 연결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이런 직선이 있었어요. 그런데 보세요. 얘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동시에 얘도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을 하면 그 y는 ax제곱이 되고요. 얘는 y는 로그 ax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둘이 무슨 관계이다 라는 사실을 역함수 관계요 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자, 그래프를 파악하기가 좀 편하죠. 그러면 얘도 똑같이 이동을 해 올 것이고요. 똑같이 이동을 해 올 것입니다. 그러면 이동해온 점을 각각 A 다시 B 다시라고 한번 해볼게요. 각각의 좌표가 이렇게 있다라고 일단 볼게요. 자, 그래프를 그려놓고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여기가 X축 그리고 Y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를 잡아볼게요. 자, 그러면 얘는 0,1을 지나는 A가 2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증가 형태의 지수함수 모양이 되겠죠. 요렇게요. 얘를 y는 ax제곱이라 할게요. 역함수는 뭘 그려야 돼요? 직선 y는 x를 그려야겠죠. 그리고 얘를 y는 x라고 쓰겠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킵니다. 그러면 0,1은 1,0으로 갈 것이고요. 요렇게 되는 그래프가 되겠죠. 얘가 y는 로그 ax가 됩니다. 생각해보세요. 일단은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이 기울기 마이너스 1인 직선이었는데 걔도 똑같이 평행 이동해 올 거잖아요. 이렇게요. 그럼 두 점을 연결한 직선, 걔도 기울기 마이너스 1인 직선이 되겠죠. 그래서 좀 진하게 그려볼까요? 이런 식으로요. 얘는 뭔지 모르겠지만 기울기가 확실히 얼마인 거? 마이너스 1인 건 알겠다. 그리고 만나는 두 점이 각각 A 다시 B 다시 A요까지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길이 이게 같고 수직 만나겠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자, 그럼 우리가 뭘 할 수가 있느냐? 바로 이 중점이 될 건데요. 보세요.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었잖아요. 그러면 선분 AB의 중점을 중점을 C라고 할게요. 그럼 이 C가 갖는 의미가 바로 뭐죠? 원의 중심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얘도 또한 똑같이 어떻게 해요? 평행 이동해 오겠죠. 그럼 그 점을 우리가 C-AO라고 불러볼게요. 그럼 이 점은 바로 이 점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그런데 그 중심에 y좌표가 2분의 9였다. C점에 y좌표가 2분의 9였습니다. 얘를 y축 방향 얼마큼? 마이너스 1만큼 똑같이 이동해 온 거니까 C-의 y좌표를 구할 수 있겠죠? 2분의 9 더하기 마이너스 1인 거니까 2분의 7 되겠네요. 근데 C-라는 아이는 어디 위의 점이에요? 얘는 y는 x 위의 점이잖아요. 그 말은 x좌표, y좌표 같아야겠죠. 이런 식으로요. 그럼 다시 어떻게 하면 돼요? 얘를 y축 방향으로 어떻게 1만큼 평행 이동시킨 좌표가 C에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1 더해서 바로 얘가 된다는 거 확인됐고요. 다만 변하지 않는 거는 x좌표는 안 변하죠. 2분의 7 되는 겁니다. 자, 이제 C좌표를 구했어요. 이제 다 됐네요. 이제 여기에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무슨 말이냐? 원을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심좌표가 2분의 9인 거 이용해서 C 구한 거고요. 중심좌표가 C입니다. 넓이가 2분의 25파인 거 이제 이용할 거예요. 원을 하나 그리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이게 원이 이렇게 슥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기울기 마이너스 1인 직선이 지나는 것이 바로 그쵸? 원의 중심을 지나는 것이고요. 이때 이 점이 A점, 이 점이 B점, 얘는 기울기가 얼마? 마이너스 1인 거. C점은요, 바로 2분의 7, 2분의 9인 거 우리가 알아냈습니다. 반지름의 길이 알 수 있지 않나요? 그렇죠. 반지름의 길이를 만약에 R2라고 친다면, 자, 파이 반지름 제곱이 이 값인 거잖아요. 따라서 R의 값은 바로 루트 2분의 25가 되겠죠. 그럼 얘는 얼마예요? 루트 2분의 루트 25, 5가 되네요. 얘는요, 2분의 5 루트 2가 됩니다. 자, 그 말은 이 값이 얼마예요? 2분의 5 루트 2가 됩니다. 그런데 기울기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 말은 이렇게 직각삼각형 그렸을 때 1대1대 루트 2의 비를 유지한다는 얘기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x 증가한 양에 따른 y 증가양의 길이 비가 1대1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요렇게요. 그럼 얘가 루트 2에 2분의 5를 곱한 값인 거니까 바로 이 길이가 얼마라는 얘기입니까? 2분의 5고요. 이 길이 또한 2분의 5가 됩니다. 그 말은 점 C에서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2분의 5만큼 왼쪽으로 가고요. 그리고 Y축의 방향으로 2분의 5만큼 위로 가면 점 A좌표 구할 수 있어요 라는 얘기죠. 이것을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C의 좌표, X좌표 2분의 7에서 왼쪽으로 2분의 5만큼 가고 C의 Y좌표 바로 얼마였죠? 2분의 9였죠? 2분의 9에서 위쪽으로 2분의 5만큼 가면 이 점이 바로 누구예요? A좌표입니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불러드린 이야기를 여기다 써두시면 더 좋아요. 자, A좌표가 얼마예요? 2분의 2니까 1, 얘는 2분의 14니까 바로 7 되겠죠? 그런데 얘가 어디 위에 점이냐? 바로 이 그래프 위에 점이었습니다. 맞죠? 그러니까 y는 ax제곱 플러스 1 위에 점이므로 대입하면 되죠. 그러니까 y는 7, x는 1인 거니까 이렇게 되네요. 결국 a가 얼마입니까? 6이고요. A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거 자체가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